우와. 오! 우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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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지 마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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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울지 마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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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지 마. 울지 마. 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오! <laughs> 괜찮아. <laughs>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멀리 봐, 멀리 봐. 예원아, 멀리 봐, 멀리. 멀리, 멀리. 멀리, 멀리. 멀리, 멀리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어. 괜찮아. 어. <laughs> 오. <laughs> 우와. 우와. 어. 멀리, 멀리, 멀리. 멀리, 멀리. 어.